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곡궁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요, 군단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좀 바뀌었죠. 그래가지고 이제 피바라기 한 칸을 아낄 수가 있거든요. 상시 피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군단덱 한번 해보겠습니다. 10원 이자 봐 그냥. 초크병. 아, 이거 돈 이자 봐야 돼가지고 그냥 안 해요. 아, 이자 보고 싶은데? 아, 근데 척후병이 또 왜 나와, 리신이.
어디로 가야 하오?
라위 하나 만들고 피바라기 안 만듭니다. 왜냐? 오늘의 컨셉이 이제 피바라기를 안 줘도 된다, 그런 컨셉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냐? 야스오죠. 이거 누가 봐도 야스오 가고 있죠. 복원 고연포 카직스, 이거 야스오입니다. 네, 카직스 끊어주고. 이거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잘하면. 아, 못 이기겠다. 아쉽다. 그쵸? 아쉽네요. 3연패 좋다. 아, 얼심을 왜 주지 얘한테? 아, 모르겠다. 올려 그냥. 그냥 얼심 올려. 예, 얼심에 얼심을 준. 리신도 얼심 효과거든요. 스킬이. 얼심에 얼심. 사실상 쌍얼심이다. 군단까지. 4군단 받고 싶다. 4군단 마렵다. 아유, 렙업이나 그냥 치자. 척후병 감시자. 스킬 한번 써주고. 아, 칼리스타 스킬 한 번만 쓰지. 아이고. 그래도 많이 끊었는데? 어? 오라라? 야, 너 회피 그만해. 회피 멈춰. 아니, 저거 <laughs> 네. 4군단 받겠습니다. 아니, 찬란한 템에서 딜템을 안 줘. 나 그냥 무대 만들래. 아니, 딜템을 안 줘. 나 그냥, 구인수 버려, 그냥. 설마 무대가 나오겠어? 아, 이거 먹혔네, 뒷라인. 망령이, 아, 망령을 시너지템으로 뽑았구나, 여기는. 망령이 왜 있나 했네. 어이씨, 한 마리도 못. 오케이. 어? 뭐야? 어? 이겼는데? 뭐야, 이겼네요? 자, 여기서 주검 나와라. 찬란한 주검. 아니, 이딴 식으로 <laughs> 나오니까 딜템이 안 나오니까, 이딴 식으로 나오니까 템이. 아, 나 지크, 이거 지크도 피흡 있는데, 아, 나 이거 피흡템 주기 싫은데. 에이. 아!
드레이븐이 딱 나와버렸네? 자, 그러면은 그냥 10%라고 생각하고 20%에서 30%, 피흡 30%라고 생각하자. 오케이, 좋아요. 그렇지. 오케이, 나이스. 이깁니다. 초쿠병을 하나 뒤집게. 아! 오! 찬란한 레벨업 쳐. 이거 찬란한 고소다. 찬란한 고소가 나와버렸는걸? 군단 줘. 줘! 그냥 줘. 군단 줘! 내놔! 아, 이러면 사망각으로 가자. 원래 제가 2망각만 봤는데 사망각으로 가야겠다. 이러면은 망령은 자리가 없더라고요. 사망각으로 가고, 그러면 잭스를 빼고 노틸러스랑 렐만 쓰자. 오케이, 대충 대충 보인다. 이렇게 가자. 일단 레벨업을 그냥 치고. 셉니다. 지금 좋아요. 와씨, 너무 세다 여기. 사실 맘 같아서는 그냥 아크샨 덱으로 갈아타면 되지. 라위 무대랑 구인수 주고 아크샨 덱으로 갈아타도 되지. 근데 군단 영상인데 그러면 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레벨업 치고 척후병은 다 팔 거기 때문에. 아, 이거 녹턴이 있네요. 블루 녹턴 오히려 좋아. 블루 녹턴 컷 오히려 좋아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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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그렇지. 아우, 피들스틱 아픈데? 야! 아, 드레이븐! 그래! 그렇지! 오케이! 이겼다. 아, 잠깐만. 아이번 뽑지마! 뽑지마! 이길 수 있겠죠, 이거? 이길 수 있다. 오케이. 그렇지. 아, 좋아요. 사망각 됐네. 아유, 템이 안 나와버렸네. 윽! 도장 줄까? 리븐 삼성 붙을 것 같은데 도장 줄까? 탱템을 줘도 될 것 같기도 한데 리븐 삼성 붙으면은 그냥 도장 괜찮을 것 같은. 아! 군단 여기서 아니면 망각 줘. 망각. 망각 가면은 네.
길들여지지.
이거 6군단은 안 볼 것 같고 어차피 딱 여기 조합이 끝인 것 같거든요. 저는 사실상 끝인 것 같고, 이철갑 솔직히 큰 의미 없거든요. 이철갑은 버리고 들어가시고요. 다이애나 나오면은 암살자 받을 겸 어둠의 인도자랑 암살자 받을 겸 다이애나가 더 나을 것 같아, 노틸러스보다. 그쵸? 아니 피들스틱 그만 나오세요. 리븐 한 마리 남았는데? 아니 나 근데 드레이븐 좀 주세요. 그래, 아니 <laughs> 왜 너무하잖아. 어디 갔어? 그래 드레이븐 이성 붙으니까 파괴력이 다르네 그냥. 그쵸? 에? 파괴력이 다르구만 그냥. 이거 봐. 이거 보세요. 피읍 들어가시고요. 오케이, 딱댐인 것 같은데. 그웬으로 드레이븐에 그거 넣어주고 싶은데 근처에다가 철갑을 빼고 그웬의 신비, 이 신비를 받을까? 일단은 레벨업 치고. 오케이. 그래 할 수 있어 드레이븐. 그래. 이게 뭐야 이거는? 삼성라칸? 네, 바로 그냥 컷. 수고하시고요. 그래 드레이븐. 그래, 이성 붙으니까 파괴력이 다. 이거 보세요. 데미지 피흡하는 거 보세요. 분단 20%에다가 이제 지크로 10%까지 25,000딜 박았어요. 이성이. 쪼진비에고 갑니다. 아니 애들 피가 왜 이래? 죽을라 그러네 다. 리신덱, 아니 야스오덱이랑 그 뭐야 아펠리오스덱 이렇게 두 명 있네요. 쪼진 비에고 주고 재조합기 할 게 없는데 루난 정도밖에 없는데? 럭스 구해남은 끝났네 할 것 같아요. 어? 천재인가? 구원받은 자에다가 신비술사까지 천재인가? <laughs> 녹턴 총검 모렐 나왔어? <laughs> 녹턴 총검 모렐 나왔어? 야, 아니 얘는 나 만날 때마다 지금 템이 왜 이래요? 얘는 좀 억울하겠다, 그쵸? 블루 두 번에다가 총검 모렐 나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여기. 여기 좀 억울하겠다. 불쌍하시네. 네. 아, 저처럼 이렇게 총검, 용발톱 이렇게 딱 못 뽑나? 수고하시고요. 예? 루난을 가르고 구인수 줄까? 아니 얼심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얼심이 나오네 그냥? 레벨업 치고.
그웬이 나와야 되는데. 아, 럭스 넘겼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럭스가 문제가 아니야. 볼리베어 그냥 단일로 써도 좋아요. 아니, 끝났는데? 이번 판에? 끝난 것 같은데? 다 죽었는데요 그냥? 그만큼 이제 세다는 거지. 들어가시고요. 오케이, 여기도 제가 이겼죠? 럭스랑 그웬 본다. 아니, 렐 엄청 잘 나. 그웬 나왔다. 오케이, 편안. 끝났네. 편안. 3구원 받은 자 신비술사. 그리고 이거 그웬이 깔아주는 이거 안개로다가 이제 데미지 감소가 들어와가지고 드레이븐이 하이머딩거한테 맞았는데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왔죠. 수고하시고요. 이거 보세요. 아, 이거 어떻게 잡을 건데. 수고하시고요. 좋아요. 자, 아이, 군단덱, 에? 굉장히 좋아졌네요. 그쵸? 여기도 가엠블로 뽑았네. 들어가시고요. 17,000 딜. 자, 그래서 오늘은 이번에 이제 군단이 바뀌었기 때문에 상시 피흡으로 바뀌었죠. 그래서 이렇게 피흡템을 안 줘도 이제 커버가 된다, 군단으로. 네, 알아봤습니다. 군단덱, 드레이븐덱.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